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편 149편입니다. 시편 1편은 복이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0편 마지막까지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하나하나 밝혀주고 있죠. 사실 시편을 지은 많은 시인들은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고통과 내적 어려움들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들의 공통점은 삶에서 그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있지만 세상에서 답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답을 찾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 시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복이 있는 사람은요, 물질적으로 부유한 사람이 아니라 고통과 절망 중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아뢰는 사람, 그 믿음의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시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에는요, 원수의 시편도 있어요. 다윗은 원수들 때문에 고통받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원수를 다 처치하고 싶었지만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손으로 이 원수를 갚아주세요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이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에게 원수의 문제까지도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시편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도 노래해요. 말씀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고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킴으로 항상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라고 시인들은 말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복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소망했던 성전에 올라가면서 그들은 행복했어요. 그리고 그 마음을 주를 향하여서 고백한 것이죠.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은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시편 끝자락에 도착을 해보면은요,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시편 135편부터 찬양하라, 감사하라, 할렐루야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49편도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라라고 말씀하죠. 어떠한 환경에서도 상황과 이유를 불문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시인은 언급합니다. 1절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아멘.
시편을 보면은요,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이 자주 보입니다. 이 말을 오해하면은요, 옛날 노래는 부르면 안 되고 새로운 신곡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이 자주 하는 찬양 중에 하나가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 곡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분들은 새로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똑같은 곡을 하루에 수십 번 반복할지라도 그 찬양을 통하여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말하고 있는 새 노래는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라는 뜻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경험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또 다른 의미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은 곡이라도 다른 마음과 다른 모습으로 주 앞에 나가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새 노래인 것이에요. 다윗이 양을 치는 목동으로 평생 살았다면 그의 경험은 목자로 머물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다양한 경험을 허락하셨죠. 왕궁으로도 불러가셨고 골리앗 앞에서도 서게 하셨고 광야로 내몰아 가시기도 하셨고 왕으로도 세워주셨습니다. 부귀와 권세를 누렸다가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경험 가운데 다윗은 매일매일 다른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이 많을수록 다윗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노래가 다양했습니다. 새로웠습니다. 많을 수밖에 없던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명령하셨죠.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얕은 물가에서만 첨벙거리고 놀지 말고 깊은 곳으로 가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을 따라서 깊은 물가로 나아갔죠. 그들은 새로운 경험을 했고 그 새로운 경험은 새 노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신앙의 경험과 삶의 반경이 한정되었거나 좁아지지 않게 소망합니다. 좋은 경험 많이 하시고 좋은 사람 많이 만나기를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나 더 깊은 경험, 더 많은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게 소망합니다. 그 만남을 통하여서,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새로운 노래로 높일 수 있고 영광 돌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경험하는 하나님이 깊고 넓을수록 하나님을 항상 새롭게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5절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아멘.
영광 중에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영광 중에 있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하지만 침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침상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잠자는 곳입니다. 하루의 수고로움을 침상에서 잠을 통하여서 풀어내는데요. 그러니까 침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몸을 눕히고 나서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주님을 높인다는 것이죠. 인도하신 주의 손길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말씀입니다. 침상의 또 다른 의미는 병으로 고통받는 공간입니다. 우리 몸이 병들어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침상에서 누워 지냅니다. 그때도 하나님을 높이라는 것이죠. 병들어서 침상에 누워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높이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분명 어려운 일일 거예요. 그런데 시인은 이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병들어서 침상에 누워있으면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침상에 누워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면 낙심과 절망, 인생의 무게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병환 중에 누워있다 할지라도 찬양을 멈추지 말라라고 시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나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6절 말씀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아멘. 손에 칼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전쟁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 말씀은 전쟁 중에도 하나님을 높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은요, 사람을 악하게 만드는데 전쟁하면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을까요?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이게 되는 것인데 그런 상황에서 내 영혼이 피폐해지고 심각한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시인은 그때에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라 합니다. 왜요? 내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요. 여러분, 그런데 손에 칼을 들고 총을 들어야만 전쟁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이 전쟁 같은 삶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터로 나아갑니다. 사람 만나고 많은 상황들을 겪게 되는데 그 모든 일들이 전쟁 같은 일상이죠. 그러나 전쟁 같은 삶이라 해도 악하게 되어서 남을 해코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고 영적으로 평안해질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살고 영혼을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전쟁 같은 삶에서 하나님을 꼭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은요, 우리에게 큰 유익을 줍니다. 그래서 침상에서도 병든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전쟁 같은 일상에서도 주님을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상상하지 못할 만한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위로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찬양하는 입술을 허락하셨사오니 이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만 높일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세상에 살지만 찬양을 통하여서 세상을 이기며 주 앞에 전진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나오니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